다음은 이제 공을 맞추는 건데요.
음.
네.
공을 맞출 때는 정확한 컨택이 좋아지려면 이 척추각만 유지되면 되게 좋거든요.
아.
예.
저도 이제 점점 선수에서 이제 나이를 먹고 하다 보니까 몸의 회전력이 좀 많이 떨어지긴 하거든요.
네.
어.
몸의 회전을 많이 올리시려면 일단 첫째는 그립의 악력이 많이 풀려야 되는 것 같아요. 힘이 어, 빠져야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둘, 둘째는 어, 이 회전을 할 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걸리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여기가 좀 공간이 있을 수 있게끔 이렇게 회전을 하시면 회전이 좀 되는 게 수월해져요.
음.
여기를 안 붙인다고 생각을 해요.
어. 네.
느낌에.
느낌에.
무조건 붙겠, 붙겠지만
네.
어.
안 붙인다고 히, 그립의 악력을 힘을 빼고 이렇게 도는 느낌을 가지면 일단 회전이 잘 돼야 정확한 컨택이 나올 수 있고 일정하게 칠 수 있거든요.
음.
다음은 기구가 있는데 뭐 똑같은 것, 이거 회전 뭐 저희들 제일 중요한 건데 이렇게 회전을 좀 많이 해서 칠 수 있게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어.
뭐 타올도 가능할 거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네.
네.
뭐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스윙을 연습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다음은 여기 엉덩이가 되게 중요한데 엉덩이 높이가 가까워지지 않게끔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엉덩이 위치가 계속, 계속 뒤에 있을 수 있게, 엉덩이가 닿을 수 있게끔.
아.
음.
저는 요 세 가지만 주의를 하면 볼 컨택은 되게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척추각과 엉덩이의 위치.
네, 척추각보다는 엉덩이의 위치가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할 때까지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네.
닿고 있는 거죠.
아.
몸이랑 가까워지지 않게끔.
아, 실룩되지 않는 거네요.
네, 실력대 뭐, 뭐 더 빠질 수도 있겠지만,
네.
네.
네, 빠지지만 않으신다면 그 위치에 그대로 유지만 해서 엉덩이가 계속 닿고 있으면 척추각은 자연스럽게 유지가 되고 볼 컨택은 되게 일정할 수 있거든요.
음. 어. 예.
그리고 아마추어들이 가장 좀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클럽에 로프트가 다 있는데 공을 띄우려고 해서 이렇게 거의 다 캐스팅을 하거나 이렇게 손목을 써서 치시는 분들이
네.
걷어내려고 하죠.
되게 거의 대부분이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공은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요 면이 닿고 있게끔 이렇게 맞으셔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이 면이 타고 그루브를 통해서 이제 스핀이 먹고 일정하게 갈 수 있는데, 하나만 딱 예를 들어서 그 쳐보면 로프트를 많이 이렇게 죽여서 치면 이렇게 살살 쳐도 이렇게 세게 갈 수 있고, 근데 그 공을 이제 아마추어 띄우시려고 이렇게 치니까 공의 스피드가 먼저 달라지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일정하게 거리를 낼 수 있고 이 로프트가 좀 요런 면으로 계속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공을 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김형성 프로, 그렇게 임팩이 됐을 때는 자연스럽게 다운 블로우 샷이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 다운 블로우라는 개념이 그러니까 공을 눌러치거나 뭐 이런 개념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다운 블로우를 하다 보면 뒷땅을 쳐서 뭐 이제
어.
네.
보통 아마추어 뒷땅을 쳐서 몸이 반대로 친다거나 반대로
음.
네.
음.
움직인다거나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대로 엉덩이 위치, 회전, 그다음에 임팩 맞을 때의 느낌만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어.
어.
블로우로 맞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어떤 문제가 있냐면 볼이 있을 때 김형성 프로 말씀대로 최대한 페이스면이 이렇게 눌러서 들어갈 수 있게끔 스윙을 하다 보니까 로테이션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볼이 다 오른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네. 아, 네.
음.
결국 백스윙의 회전만큼 피니쉬의 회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면 체중은 중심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게 돼 있어요.
아. 네.
이렇게 보통의 선수들은
네.
네.
임팩 순간에. 근데 아마 다르게 움직이실 거예요.
네. 어.
아.
그래서 우측으로 약간 이렇게 움직이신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우측으로 갈 거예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클럽의 특성을 좀 알고 있으면 좋은 게 아이언은 이제 최하점이라는 게 무조건 존재하고 스윙, 나의 스윙은 모든 클럽마다 최하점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최하점을 먼저 알고 계시면 좋으세요.
네. 네. 아.
최하점.
음.
그러니까 아이언은 최하점 전에만 맞으면 되고
네.
음.
우드는 최하점에서 맞으면 되고 드라이버는 최하점 이후에만 맞으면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빈스윙을 하면서 선수들은 뭐 바닥을 치거나 이렇게 이러진 않지만 아마추어는 연습을 하실 때 연습량이 저희보다 좀 부족하다 보니까 연습할 때 꼭 이렇게 비싼 돈 주고 치니까 잔디 파도 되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탁 한번 쳐서 그러니까 최하점이 어딘지를 한번 확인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이렇게 오늘 스윙을 했을 때 최하점이, 그러니까 디봇이 나는 곳이 최하점이겠죠?
네.
그 최하점보다 약간 오른쪽에 공이 아이언을 칠 때는 그런 다음에 이제
음.
음.
기준이 생기겠죠. 네, 그럼 아까 말한 대로 뭐 이렇게 다르게 바꿔,
아.
오른쪽으로 가는 공은 없,
네, 오른쪽으로 가는 거.
음.
없을 것 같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오른쪽으로 가는 이유는 양쪽의 회전이 부족하면 오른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네. 음. 예.
네.
음. 척추각 유지하고, 네, 회전에 의지하면서.
음.
이렇게 셋업을 했을 때 위치에 엉덩이 끝쪽에 이제 의자나 골프백이나 이런 걸
네.
예.
두고 여기에 스윙하고 이렇게 맞을 수, 왼쪽 엉덩이가 맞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거죠.
네. 어.
스윙 틀어서 이렇게 엉덩, 왼쪽 엉덩이가 맞을 수 있게끔. 그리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Good shot.
오, good shot.
지금 김형성 프로는 스윙을 할 때 엉덩이가 정말 의자에 붙어
네.
네.
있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임팩 전에 떨어져요.
맞아요.
네.
네, 떨어지거나 빠지거나
어.
네.
의자에서 멀어지거든요.
네. 백스윙 했을 때 오른쪽 엉덩이가 닿으면 다운스윙 할 때 왼쪽 엉덩이가 닿아야지 이제 체중이 정,
네.
아.
정확히 이동이 되는 건데 백스윙 할 때 오른쪽 엉덩이가 닿고 다운스윙 할 때 오른쪽 엉덩이가 닿고 있거나 이런 분들이 많거나 이렇게,
네.
음.
이렇게 빠지시거나 이런 분들이 많으시죠.
네.
가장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뭐 이렇게 백스윙의 골프는 대칭 운동이기 때문에 왼쪽에 오른쪽이 됐으면 왼쪽으로도 꼭 이렇게 회전이 되셔야 돼요.
그렇죠.
음.
그리고 임팩트 요즘에 뭐 셰플러도 그렇고 뭐 여러 선수들이 다 이렇게 뒤집어지는데
네.
네.
그만큼 체중을 많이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아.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위가 올라오는 느낌이 이렇게 나면 좋은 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꼭
음.
음.
이렇게 딱 잡혀 있어야만, 이렇게 딱 발이 딱 잡혀 있어야만 되는 건 아니고 왼쪽에 이렇게 좀 가더라도 좀 오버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보내시는 연습을 하시면 정확 컨택 하, 하시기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집에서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연습
굉장히
네,
방법인 것 같아요.
좋죠.
네, 꼭 한번 해보시면 이거 부치하먼한테 가서 레슨을 받은 거였거든요.
아니,
그래서
와, 이게 그때 받으신
어.
네, 맞습니다. 이거 저한테 내가 원하는 공을 꾸준하게 자신, 아무리 pressure가 있을 때
레슨이네요. 네.
음.
자신 있게 치려면 큰 근육에 대한 고민을 해라. 근육을 생각을 해라. 스윙, 손동작이 어떠니 저떠니 그거 생각하지 말고
음, 음,
음.
계속 척추각이 가장 중요한 거, 엉덩이 위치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던 가장 큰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음.
아,
여기에 의식을 하니 작은 근육에서 의식을 많이 해요. 손에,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열리거나 다치거나 이런 생각을 많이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 뭐 내가 원하는 구질을 계속 칠 수 있고, 이거 체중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다가 엉덩이 닿고 왼쪽에 갔을 때 엉덩이 닿았을 때 몸이 벌써 회전하기 때문에 head face control이 훨씬 더 쉬워지더라고요.
네.
어.
네.
아니, 우리 파인골프앤유의 지난주에 나오, 나왔던 허석호 프로, 오늘 함께하고 있는 김형성 프로, 공통분모가 딱 이거였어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똑같은 얘기 하셨어요.
역시 틀리시네요.
<laughs>
네.